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이에요. 평소에 좀 통통 튀는 리뷰를 했다면 오늘은 좀 조곤조곤하게 밤에 듣기 편하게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어떤 리뷰냐면요. 제가 평소에 즐겨 찾는 쇼핑몰과 구독자 추천을 굉장히 많이 추천을 받은 쇼핑몰 요 두 군데에서 제가 옷을 사봤어요. 오늘 영상 조금 길더라도 한 번에 다 리뷰를 해보려고 하니까 이탈자는 당연히 없어야겠죠? <laughs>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블라우스예요. 요 어깨 셔링이 포인트인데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자칫하면 어깨가 넓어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요런 디자인은 약간 꾸며야 하는 자리라든지 분위기 있는 자리? 그런 자리에서 입기 좋은 블라우스라고 생각이 됐어요. 두 번째는요. 엊그제 올라간 제 브이로그에서 정말 인기가 많았던 요 니트입니다. 요 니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자마자 먼저 뜯었어요. <laughs> 두꺼운 니트가 아니라 엄청 얇은 봄에 입기 좋은 니트고 팔 같은 경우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요 니트랑 코디를 하려고 요 치마도 샀어요. 이 체크 치마. 위에가 이렇게 허리는 밴딩이 들어가 있고요. 기장은 근데 이게 제가 키가 163인데 기장이 조금 길어요. 기장이 거의 발목까지 오는데 저보다 키가 작으신 분들은 좀 많이 길 거예요. 딱 발목이 보이게 하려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어서 입었었어요. 제 브이로그에서 전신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접어서 입었었는데 제가 원래 가방 같은 거를 진짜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사실 봄 옷 이번에 원피스 같은 거 많이 사면서 가방이 제가 검은 색깔밖에 하나밖에 없어요, 집에. 근데 조금 밝은 색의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가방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어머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엽죠? 얘는 요 정도 공간이 있어요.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스트랩이 담겨 있어요. 하나는 요 가방의 기본 스트랩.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거랑 봐봐요. 이 스트랩은 끈 조절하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솔직히 살집이 있다 보니까 제가 가방 살 때 느끼는 건데 봐봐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짧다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기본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조절이 돼서 예쁘게 멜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요 스트랩도 끈 조절이 되는 걸 알고 저는 구매를 했어요. 니트에 요 치마에 신으려고 요 기본 신발도 샀어요. 그 다음에 짜라란! 요런 원피스인데 팔이 포인트예요. 이렇게 이쪽 부분이 약간 시스루고 여기가 소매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소매가 이렇게 나팔로 돼 있어요. 짠! 이게 무릎까지 올 줄 알았는데 살짝 기장이 있는 원피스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팔 같은 경우에도 소매가 굉장히 이 끝부분 이렇게 약간 나팔로 돼 있는 부분이 팔을 더 여리여리하게 보이게 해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옷 입을 거 없을 때 그냥 이거 하나만 딱 입고 아까 그 가방 두어주면 흰색 자켓 제가 처음으로, 저 진짜 흰색 자켓 집에 없거든요. 27년 동안 한 번도 안 사본 흰색 자켓을 샀어요. 사실 뭐 흰색 옷은 입을 수 막 니트나 이런 거는 입을 수 있지만 자켓은 진짜 조금 시도하기 어렵잖아요. 흰색 자켓. 왜냐하면 많이 부해 보일 것 같고 이래서. 그래서 제가 한번 도전을 했어요. 다음은요, 요 귀여운 원피스인데요. 진짜 누가 봐도 제 거. 너무 귀여운데? 여러분, 아, 어떡하지? 여러분 이거 영상 보다가 중간에 나가서 이 옷 사시면 안 돼요. 끝까지 <laughs> 영상은 보셔야 돼요. 근데 이거 진짜 저 이런 거 갖고 장난 안 치거든요. 저 진짜 제가 요번 시즌? 그러니까 요번 봄 통틀어서 제가 산 옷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일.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엽고. 근데 이거 조금 가슴이 살짝 타이트하거든요. 잠시만요. 물론 제가 전신샷도 같이 올려드릴 거긴 한데 이게 여기가 가슴이 살짝 타이트해요. 그래서 저보다 가슴이 크신 분들은 추천 안 드려요. <laughs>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그러니까 조금 많이 가슴이 크신 분들은 타이트할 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진짜 어떡하죠? 너무 예뻐요. 이게 실물을 진짜 봐야 되는데, 와, 여러분 이건 무조건 사세요. 다음은 이것도 진짜 제가 그 유니크룡님이 이거 입은 거 보고 이것도 샀는데 아마 제가 더 잘 어울리지, 아 <laughs> 농담이고, 유니크룡님이 입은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잘 어울렸으면 좋겠어요. 요런 하트 뿅뿅 빨간 원피스예요. 예쁘죠? 요런 원피스인데 이게 팔이 저는 밴딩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밴딩은 아니에요. 근데 요것도 입어보나 마나 이것도 엄청 예쁠 것 같아서 패스하도록 할게요. 전신샷 띄워드리고. 진짜 이거는 뭐 하나씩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죠? 근데 좀 옷이 전체적으로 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여기 처음 이용해보거든요? 근데 앞으로 계속 이용할 것 같은데요, 진짜로? 다음은 요 기본 가디건인데 요 원피스랑 입으려고 샀어요. 보면은 짜잔! 요런 기본 가디건인데 단추가 요렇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요 위에다가 입어보도록 할게요. 오! 봄에는 이런 쨍한 가디건을 입어줘야 된다고요. 오! 이 원피스랑 딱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어떤가요? 오! 다음은 레깅스인데 제가 레깅스를 맨날 그 일자 레깅스, 여러분들도 그런 레깅스만 입으셨었잖아요? 근데 요번엔 아닙니다. 나팔 레깅스예요. 발목 부분이 나팔로 돼 있어가지고 기존의 <laughs> 기존의 레깅스의 편함은 살리고 밑에는 나팔로 떨어지게 만든 요런 레깅스인데요. 봐봐요. 요렇게 레깅스인데 끝에 빛이 이렇게 나팔로 돼 있어요. 이거 진짜 그냥 요거에다가 딱 니트 같은 거 입어도 딱 와, 진짜 정석. 예뻐요, 진짜. 그래서 편하고 예쁘고 다 한 것 같아. 운동할 때도 잘 입을 것 같고, 그리고 그냥 솔직히 막 뭐 옷 입기 막 고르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이 편하게 레깅스에다가 티만 살짝 걸쳐줘도 굉장히 이템이 될 것 같은. 다음은 제가 정말 기대 많이 한 앤마리 투피스. 요 투피스를 샀어요. 코디하기 귀찮으시거나 아니면은 나는 옷을 잘 못 입어서 위아래 어떤 걸로 매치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요 쇼핑몰이 좋더라고요. 세트라고 해가지고 위아래 세트로 돼 있는 옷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코디를 따로 할 필요 없고 그냥 사면 돼요. 그냥 장바구니에 넣으면 돼요. 그래서 저도 요 투피스를 한번 사봤는데요. 따라디레 땅땅땅땅땅땅땅땅. 먼저 리뷰를 해보면 위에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편이에요. 살짝 두께감이 있네요. 왠지 봄에 한철 입고 아니면 여름에는 조금 더울 때는 못 입을 것 같아서 지금 빨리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두께감인데, 밤에는 좀 쌀쌀하니까 이것만 단독으로 그냥 위에다 걸쳐도 좋을 것 같고, 투피스는 사실 활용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투피스로 써도 그냥 위에만 따로 입을 수도 있고 밑에만 따로 입을 수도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요렇게 치마랑 세트인 아이를 샀는데 치마 같은 경우에는 또 허리가 밴딩이에요. 요렇게 완전 대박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세트로 샀다는 점. 다음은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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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이것도 모델분이 입은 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어. 여기는 조금 원피스를 진짜 잘 뽑는 것 같아요. 이것도 원피스인데 색깔이 진짜 봄처녀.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여기저기 놀러 다닐 텐데 어때요? 진짜 예쁘죠? 안 입어봐도 찰떡. 인정? 인정. <laughs> 어떡해. 아, 맞아. 저 까먹었어요. 오늘 조곤조곤하게 리뷰하기로 했는데 이제부터 조금 조곤조곤하게 <laughs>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냥 편하게 가디건 같은 거 입을 때 바지에다 편하게 입을 티도 하나 샀어요. 요런 흰 색깔 프린팅 티. 요 흰색 프린팅 티도 하나 샀고요. 완전 기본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 가디건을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요렇게. 그래서 요것도 하나 샀다는 점. 그 다음은 여러분이 저한테 스타킹 어디서 사는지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빅사이즈 쇼핑몰에서 옷도 같이 사면서 스타킹도 같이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사실 지금까지는 저는 그냥 그렇게 구매했어요 라고만 말한 이유가 사실 스타킹을 샀는데 그렇게 짱짱하고 마음에 드는 쇼핑몰에 스타킹이 없었어요. 근데 요 두 개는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한번 신어봤는데 쫙쫙 잘 늘어나고 제가 또 한 장당제 하거든요. <laughs> 근데 편하게 신을 수 있어가지고 스타킹도 기본적으로 커피색이랑 검정색은 가지고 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아이들이에요. 다음은 이것도 구독자분이 추천해준 바지거든요. 이 바지가 진짜 편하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이 크림 색깔 바지를 갖고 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들도 못 보셨죠? 제가 이런 색깔 바지 입는 거. 근데 이게 진짜 편하고 하나도 안 뚱뚱해 보인다고 해가지고 구독자 추천으로 샀어요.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를 저는 이런 바지를 안 입어버릇 했으니까 이제 사기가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별로면은 반품하면 되지 이런 마음으로 샀는데 오, 진짜 괜찮네요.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 추천 쇼핑몰과 제가 즐겨 찾는 쇼핑몰 리뷰까지 다 해봤고요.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즐거웠어요. <laughs> 아무튼 요번에 진짜 예쁜 옷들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정말 만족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줘요. 언니, 저는 뚱뚱해서 그런 옷 입어도 안 예쁘고 언니가 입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뚱뚱하고 한데 사실 가리기만 급급한다고 하면은 인생이 너무 아까워요. 왜냐면 물론 저도 제 몸에 만족을 하고 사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저도 마르고 더 예쁘고 싶고 한데 일단은 운동하는 게 힘들고 귀찮으니까 솔직히 살이 쪘잖아요. 귀찮아서 찐 거잖아요. 인정? <laughs> 운동을 열심히 해서 살을 빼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이 몸 상태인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너무 자기 자신을 학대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살이 쪘지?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으로만 살면 그게 남들한테도 다 보여요. 근데 내가 조금 긍정적으로 나는 살이 쪘는데 살이 쪘지만 난 이런 예쁜 옷 입을 거야 하면서 그렇게 자신을 조금 살이 찐 상태여도 가꾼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은 안 좋게 보는 시선은 없거든요, 사실은. 글쩍글쩍. 있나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조금 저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정도로 내가 진짜 나는 진짜 뚱뚱하고 못났고 뭘 해도 이상하고 사람들이 날 정말 싫어하고 이런 식으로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면 열심히 살을 빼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 여러분들한테 저는 지금 이 순간을 그냥 즐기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평범한 것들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신의 그 뚱뚱함 때문에 자존감이 너무 낮아질 필요는 없다고 얘기하고 싶고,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재밌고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